차에 타봐.
에?
차에 타봐.
여기요?
어, 차에, 어. 오케이, 여기까지. <laughs> 야, 너 비 많이 맞았어. 괜찮아?
예.
음, 괜찮구나. 내려놔봐, 내려놔봐. 우산도 평소처럼. 운전할 건데?
이건 마, 마르지 않습니까?
어, 그래? 음. 네, Motorgraph 김한용 기자입니다. 네, 항상 비가 올 때면은 이렇게 우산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되시죠. 그래서 어, 아주 사소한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한 방울도 맞지 않고 차에 타는 법이죠. 차의 문을 엽니다. 우산을 편 채로 차에 타죠. 그러고서 우산을 접고 시트와 문 사이에 우산을 집어넣습니다.
시트 여기 뭐 닿지 않습니까?
여기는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괜찮습니다. 네. 그리고 문을 닫으면 당황하지 않고 문을 닫으면 끝! 그리고 나서 다시 나갈 때도 마찬가지 역순이죠. 나갈 때도 몸을 빼지 않고 우산을 먼저 편 다음에 몸을 빼면 당황하지 않고 끝!